지금 대한민국에는요, Made in China를 거부한다라는 거죠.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티비입니다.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흑과 백이 정확히 구별이 됐고요. 정치에 무관심하던 이공삼공들이 대한민국에 대한 소중함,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소중함에 대해서 깨우쳤다. 그리고 Made in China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눈을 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통 보수 정치가 새롭게 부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 어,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황교안 전 총리가요, 어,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로 인해서 부정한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해왔다라고 꾸준하게 오랜 시간 동안 운동을 해왔습니다. 이 황교안 전 국무총리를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무너뜨리기 위해서 가장 앞장섰던 건 보수의 뿌락지 이준석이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 틀딱, 극우 이러면서 말이죠. 이제 국민들은요, 그런 언론의 왜곡 선동, 가짜 프레임 이런 부분을 어 이제 찾아가기 시작됐죠. 그래서 그런지 대통령의 어, 지지율은 대선 득표율을 넘겼습니다. 골든크로스 진입을 했고요. 이공삼공, 육공칠공 어, 그 세대를 막론하고 이 콜라보로 인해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강세는 멈출 길이 없어 보입니다. 어, 이게 조금 후덜덜할 것 같은데요. 전라도왕 이재명에게 그냥 뭐 망치로 머리를 때렸다라기보다는 한 삼 톤짜리로 머리를 가격한 느낌을 주는 한 자료가 나왔습니다. 전라도에서요, 광주에서요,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 비상계엄이 어, 적법한 대통령의 어, 뭔가의 메시지를 던지기 위한 절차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긍정평가가 사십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전라도왕 이재명 후덜덜 할 것 같은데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도 함께 말이죠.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대선 득표율 가뿐히 넘었습니다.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뭐 물론 대한민국의 그 구성 요소로서 뭐 좌파 우파가 나뉘어 있죠. 사십이 퍼센트가 매우 지지한다. 전혀 지지하지 않는다도 사십이 퍼센트, 지지하지 않는 편이다 칠 퍼센트, 지지하는 편이다 팔 퍼센트, 잘 모르겠다가 일 퍼센트. 이 그림만 보시면 좌와 우가 완벽히 나뉘었다라는 것이 보입니다. 그 말은 뭐냐?
어, 좌우가 있고 중도층이 윤석열 대통령을 자유수호자로 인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그 득표율, 어, 대선 당시 득표율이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가뿐히 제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조금 볼 게 뭐냐면 이 전반적으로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가 바짝 올랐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어, 움직이고 있는 지금 사공오공에서는 여전히 부정평가가 높다. 그 말은 지금 사공오공이 대한민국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자유를 빼앗기고 개돼지, 중국의 개돼지로 사는 것에 어, 난 괜찮아 하는 그런 세대들이 집중적으로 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체포 적법성을 두고도 일 퍼센트 차이로 의견이 팽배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부의 잘못된 길에 대해서 국민들은 이제 파악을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전 여론조사 대비해서 사 퍼센트포인트가 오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아시아투데이가 한국여론평가연구소에 의뢰를 해가지고요. 십칠 일부터 십팔 일 이틀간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시아투데이 때문에 야, 야, 보수 쪽에서 윤석열 대통령 그거 조사하면 야, 바짝 오르지, 이렇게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뒤에는 또 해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평가에서 가장 집중적으로 볼만한 거는 뭐냐면 지역별 긍정평가입니다. 서울이 오십이 퍼센트, 인천, 경기가 사십팔 퍼센트. 어, 중도적인 성향, 민주당 성향이 좀 강했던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전, 세종, 충청은 캐스팅보트 역할을 한다. 그 말은 중도다라기보다는 그때 시류에 편승해서 뭐 결과를 낸다라고 정도로 해석하는데요. 저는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골 때리는 게 광주 전라가 사십일 퍼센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가 사십일 퍼센트. 돌고 미치고 폴짝폴짝 뛸 것 같은데요. 민주당은 지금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쇼츠 중에 전라도 열나 싫어해, 겁나 싫어해 이재명은 하는 그 쇼츠가 백만을 넘겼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한 번씩 이야기하는 게 전라도가 눈을 떠야 된다. 전라도가 자꾸 스스로 고립을 만드는 이 상황은 가스라이팅 당한, 당한 거다. 박정희 대통령 때 전라도에 대한 그 부흥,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전라도의 발전을 시킬 것이라고 기대했던 김대중, 노무현 어떻습니까? 그대로죠. 왜?
그들은 그냥 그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가둬놓고 위에서 야 너네들은 핍박받아서 우리만 믿고 따라와 따라와 와 와 와 가스라이팅 당하게 밖을, 밖의 세상을 못 보게 만드는 거죠. 북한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전라도는 그래서 전라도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전라도가 왜 북한하고 똑같은지 말씀드려볼까요? 북한이요, 지금 그 청년들이 한국의 드라마라든지 한 외국의 문물을 접하면요, 공개 사형시킵니다. 왜? 전파력이 끝장나거든. 그러니까 이 체제 유지를 위해서 세상과 단절시켜야 되는 거. 영원히 개돼지로 김정은이 발렌시아가 어, 그 수백만 원짜리 그 천만 원 가까운 가죽 자켓 입어야 되는데 이 개돼지들이 일, 일반 인민들이 자유에 대해서 눈 뜨고 이렇게 되는 순간 어, 발렌시아가 못 입거든. 가죽 자켓 못 입고 자기 딸 디올 자켓 못 입거든요. 그러니까 이 개돼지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전라도가 그렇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어, 발전시킨다? 아니요. 뭔 발전을 시켜요. 그냥 고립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중앙정부에서 예산 따와서 발전시켰냐고요. 아니요. 자체 자립도 아직까지도 꼴찌입니다. 전라도는. 자립도가 꼴찌다라는 말은 어, 스스로 발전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생산력이 없게 만들었기 때문에 중앙정부에 돈 타먹고 이런 것만. 그러니까 개구리로 만든다라는 거죠. 스스로 깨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일당 독재 체제로 전라도에서 민주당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지지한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얼마나 세뇌가 됐으면. 스스로 깨지 않으면 이 전라도 지역은 영원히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나라가 바뀌는 이 상황에서 이 이제는 정부가 여당이고 야당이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하나가 됐다라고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아직도 못 깨어난 그 사공오공 전라도민들은 그냥 전라도 왕 이재명을 따르시면 됩니다. 쉐쉐 쉐쉐 하면서. 그러나 깨어나야지 산다라는 거죠. 사람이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누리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전쟁 일어나는 나라 보면서 얼마나 불쌍해요. 눈 떴더니 막 내전이 일어나고 맨날 폭탄 날라다니고 걔네들은 그 선택을 본인들이 할 수 없었잖아요. 우리 미래 세대들도 선택 없이 이 나라에 태어났는데 이 나라가 번영의 길로 가고 있고 안전하고 그런 세상을 물려줘야 되는 게 우리 선대의 책임입니다. 후대한테 물려줘야 되는. 그런데 지금 나 한 번 사는 세상 일단은 나 좀 살았으니까 뭐 뒷일은 걱정 없어. 이런 식 사고로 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 세력들은 미래 세대의 삶까지도 고민을 하는, 그래서 정상적인 <laughs> 사고가 가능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아니 아니 야 너네들 보수 그 자유 우파 언론에서 그 조사한 이거 윤석열 대통령 득표율 가지고 선동하지 마. 밑에 댓글 보시면 뭐 극우니 뭐 난리를 부렸던데요. 저는 보수긴 하지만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을 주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제 감정이 들어가죠. 전라도 왕 이재명에 대해서 퇴퇴퇴. 맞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팩트 전달은 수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반박할 수 없는 <laughs> 수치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니네들 좋아하는 리얼미터, 리얼미터 여론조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 일 날 여론조사가 빠방 터졌네요. 이제 리얼미터가 의뢰한 정기 주간조사가 발표됐습니다. 국민의힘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 민주당 삼십구 점 영 퍼센트. 와우, 칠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 건 뭐 있습니까? 국민의힘 한 거 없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제가 눈여겨보는 의원은 장동혁 의원이 있습니다. 유영하 의원은 원래 보수, 강력한 보수. 어, 장동혁 의원은 정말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정책 결정자, 어, 또는 그 서포트하는 사람으로서는 매우 어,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 말고는 지금 눈에 띄는 사람 없는데요. 지금 국민의힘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이런 지지는 이 국민의힘 지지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죠. 정권 연장이 가능한 게 좋냐, 아니면 정권 교체가 맞다라고 생각하느냐에서도 정권 연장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정권 교체를 이겼습니다. 탄핵 정국 이후에 첫 역전이다라는 거죠. 이것만 봐도 야, 보수 정권이 다음에 연장을 하지 않으면 이 민주당에서 정권 잡으면 완벽히 중국 아가리에 들어가네. 와, 대만 꼬라지 나겠네. 이거에 대한 것을 봤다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미니 버전이 대만입니다. 대만이랑 그 대한민국이랑 나라 이름만 바뀌었지 똑같습니다. 그 짝도 지금 대통령이 보수로 지금 부정선거 못한다 수개표를 전부 다 했죠. 왔는데 입법부가요, 어, 이 반, 과반을 넘어가지고 지금 입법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 지금 상황, 이십일 대 국회의원, 이십이 대 국회의원 그 상황을 지금 대만이 똑같이 따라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대만도 지금 어떤 말들이 나오냐면요, 계엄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 이 한국 상황과 대만 상황의 탑에는 누가 있냐, 시진핑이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플랜이 똑같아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중국이 내린 오다 상황이 지금 성공의 길로 가고 있거든. 야야야, 요거 요거 대만에 한번 접목해봐. 그래서 대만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이 어, 대만 상황을 안 다루고 있죠. 왠 줄 아세요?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어, 이재명이 중국 기자들하고 만남을 가졌죠. 그 주선자가 누구냐? 동아일보입니다. 동아일보 계열이 어디냐? 채널A죠. 거기서 대만 상황 절대 보도 안 합니다. 그리고 동아일보에서 기가 차는 게 뭐였죠? 윤석열 대통령이 야 내가 이 년 정권 더 해봤자 뭐, 뭔 소용이 있겠어. 그거 누구 입에서 나왔는데요? 확인된 사실입니까? 저는 그 멘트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담은 멘트라고 생각합니다. 왜? 밖에서 한남 대첩을 이어가는 이공삼공, 육공칠공 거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수호자로 픽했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무너지는 걸 본 순간 이 밑에 지지자들은 마음을 잃어버리고 희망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 희망을 잃게끔 만드는 게 지금 동아일보다라는 거죠. 상당한 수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공삼공 어, 굉장히 스마트하죠. 수에 말려들지 않고 있다. 그리고 그들이 쓰는 그 수법에 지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라는 그 열망이 넘었기 때문에 이런 게 지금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 스텝이 뭐였냐면 조중동 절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조중동 절독운동 해도 그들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광고비보다 아마 중국의 자본을 더 많이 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조중동 절독운동 해야 됩니다. 끝까지 우리는 지치지 않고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야, 뭐 보수에서 이렇게 여론조사하는 거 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가 높지. 아니 아니 니들, 니들이 좋아하는 리얼미터에서조차도 전라도왕 이재명은 아니올시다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민주당이 삼십구 점 영 퍼센트 어, 대단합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지금 이재명이 약간 후달거릴 것이다 라고 보는데 이재명이 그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 어그로, 억지 이런 것들 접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안 접습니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재명은 지금 후퇴조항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또 봐야 되는 게 조국혁신당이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낮아진 사 점 이 퍼센트, 개혁신당은 영 점 오 퍼센트 낮아진 일 점 구 퍼센트, 진보당은 그냥 영 점 칠 퍼센트, 그 영에 수렴한다라는 이유는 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많이 눈을 떴다라는 거죠. 이 개혁신당에 누가 있습니까? 이준석. 이준석은 조중동이 만든 꼭두각시 실패작. 아, 이거 친중의 세력 다 쏟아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요, Made in China를 거부한다라는 거죠. 지금 좌파워크가 공산당의 rebranding이라는 것을 이미 깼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재명이 뭐라고 했냐면 십칠 일에 최고위원회에서 어, 과격한 언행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자라는 취지를 언급했다라고 합니다. 뭐 그러든지 말든지, 그러나 이재명의 입에서는 나오는 말이 다 과격하다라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재명은 급락하고 있고 지금 떡상하고 있는 건 김문수. 지금 대한민국은 그냥 어정쩡한 중도팔이 하는 국민 눈높이, 인민의 눈높이 이런 거 말고요. 개혁 보수니 보수의 개혁이니 나발 떠나고요. 보수면 보수. 내 보수가 대한민국의 번영을 책임진다. 미래 세대에는 자유가 없는 대한민국을 줄 수 없다. 빡! 정권 연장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가능이 아니라 정권 연장은 반드시 되죠. 그 전에 스텝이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가 이어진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플랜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하시면요. 그냥 사 년 중임제 개헌을 조심스럽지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완벽히 자리 잡으면 대한민국 국민 오십 퍼센트가 윤석열을 대통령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사 년 중임제 개헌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재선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트럼프하고 딱 강력한 한미 동맹, 자유에 대한 완벽한 보장을 미래 세대에게 어, 약속할 수 있다. 이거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